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케이트보드 브이로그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스케이트보드화 하나를 소개해볼까 해요. 바로 나이키 sb 줌 블레이저 미드 프리미엄 플러스입니다. 제품 넘버는 디브이 오사육팔 삼백 번이고요. 이 아이와 똑같은 디자인의 줌 블레이저 미드는 팥죽 색깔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제가 이 신발을 처음 봤을 때 어, 농구화처럼 생겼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옛날에 나이키의 sb 라인이 없었을 때는 농구화를 신고 스케이트보드를 탔다라고 이야기를 또 들을 수도 있었고요. 나이키 홈페이지에도 보면은 이 신발을 소개할 때 현대 스케이트보더들에게 맞춰진 아이코닉한 농구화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먼저 신발의 디테일한 디자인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나름대로 좀 설명을 잘 하고 싶어 가지고 신발을 이루고 있는 이 소재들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어, 잘 모르겠더라고요. 혹시 어, 이런 소재 이름들 정확한 명칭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계신다면 댓글로 도움도 부탁드려 보겠습니다. 한 가지 확실한 건 얘는 가죽이에요. <laughs> 요거랑 요거랑 둘 다 스웨이드 같은데 아무튼 좀 다른 스웨이드 같아요. 먼저 요 아이가 이 직물 위에 옆에서부터 이렇게 앞을 지나서 반대편 옆에까지 쭉 둘러져 있더라고요. 그 위를 옆부분은 가죽 스우시로 붙여놨고 얘랑 얘랑은 이렇게 자수로 이어서 마감을 해놨어요. 그리고 위에서부터 아래쪽 그리고 바로 앞부분까지는 요거랑은 좀 다른 어, 스웨이드 재질로 이렇게 쭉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뭔가 이렇게 한 개 한 개 한 개 좀 덧대서 이어가는 이런 디자인이 어, 좀 자세히 보니까 좀 재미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밑창은 보시는 것처럼 검고무 소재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패턴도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보드를 탈 때 접지력이 상당히 좋다라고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나이키 홈페이지에서는 밑창을 갑피에 결합한 vulcanize 구조라서 좀 더 유연하고 좋은 착화감을 선사한다고 하는데요. 아마 이 밑창을 이렇게 위에 바로 이어서 결합한 이거를 vulcanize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뒷모습은 이렇게 나이키 글자가 크게 들어가져 있고요. 반바지를 입었을 때나 또 조거 팬츠 같은 걸 입었을 때 뒤에 부분이 이렇게 딱 보여지는 게 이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이즈 팁은 칼발이신 분들은 정 사이즈, 발볼이 조금 있는 분들은 반 사이즈 up 정도를 추천드립니다. 신발의 혀 부분에는 나이키 sb 블레이저 미드 택이 있는데요. 개인적으로 상당히 멋지다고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혀 부분 자체가 이렇게 뽕실뽕실한 노란 스펀지가 들어가져 있어서 좀 더 좋은 착용감을 선사하는 것 같습니다. 신발의 깔창에는 상당히 독특하고 귀여운 그림들이 그려져 있는데요. 정확하게 어떤 걸 의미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세히 보면 티툴처럼 생긴 아이도 보이고 난간도 있는 걸로 봐서 스케이트보드와 연관된 그림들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뒤꿈치 부분에는 작은 폼이 들어가져 있어요. 아무래도 이름이 sb 줌 블레이저, 네, 줌이다 보니까 어, 줌 에어 러닝화에 들어가는 그 폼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. 사실 처음에 이거를 발견하지 못하고 그냥 이제 신었을 때는 걸었을 때도 그렇고 점프하고 난 다음에도 그렇고 어 뭐지? 뒤꿈치가 왜 이렇게 푹신하지? 뭔가 뽕신뽕신한데? <laughs> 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네, 바로 이 아이가 비밀이었습니다. 정말 놀랐어요. 이 작은 이 폼 하나가 이렇게 큰 푹신한 느낌을 준다는 게 어, 좀 저로서는 상당히 예, 충격이었습니다. 여러분, 촬영을 하기 전까지는 몰랐는데요. 안에 이게 어두워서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아, 보이네요. 여러분 보이시죠? 안쪽 양옆이 메쉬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상당히 이런 거 신경을 쓴 부분이 좀 매력적이네요. 활동을 많이 하고 하면 땀이 차일 거니까 오, 어느 정도는 좀 이런 걸로 해소를 시키려고 한 것 같습니다. 이 신발의 정상가는 십이만 구천 원입니다. 어, 사실 우리가 물건을 구매할 때 개개인마다 가지고 있는 기준점이나 가치관이 다 다르잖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솔직히 아, 일, 이만 원만 좀 더 저렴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신어보고는 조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십이만 구천 원 적당하다. 오히려 조금 저렴하다라고도 생각이 됩니다. 신발에 만들어져 있는 퀄리티나 그리고 기능도 지금 상당히 만족을 하고 있어서 생각이 바뀐 것 같아요. 이 아이를 신고 스케이트보드를 탔을 때 느낀 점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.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기술이 주행 알리 정도라서 어떤 그런 디테일하고 더 딥한 이야기는 할 수 없겠지만 나름대로 느낀 점을 공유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그냥 봤을 때 저는 신발이 좀 무거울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일반적으로 신었을 때나 스케이트보드를 탈 때도 생각보다 너무 가벼워서 좀 놀란 부분이 있었고요. 발목을 좀 감싸주고 있는 이 느낌이 점점 신으면 신을수록 안정감이 있어서 좀 심적으로 어 뭔가 내가 보호받고 있다? 그런 기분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뒤꿈치 부분에 있는 줌 에어 폼이 cushioning 역할도 확실하게 해주고 있어서 점프하고 난 다음에 특히나 걸을 때도 느낄 수가 있거든요. cushioning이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밑창에 대한 이야기를 영상 초반에 했던 것 같은데요. 네, 검고무 소재에다가 이 패턴이 실제로 타봤을 때 상당히 접지력이 좋은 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신발이 상당히 만족스럽지만 어쩔 수 없는 이유로 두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mid-top이라서 신발을 신고 벗는 게 불편한 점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아직까지 적응이 안 된 거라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요. 아무튼 신고 벗기가 저는 좀 불편했습니다. 두 번째로 제가 이 신발을 신고 스케이트보드를 안 탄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스케이트보드를 탈 때 신을 거기 때문에 점점점 네, 알리 존 부분이 점점점 네 점점점 <laughs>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, 이렇게 괜찮은 신발을 저만 신을 수는 없잖아요.
아! <laughs> 갑자기지만 스케이트보드 브이로그 두 번째 구독자 이벤트가 진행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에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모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당첨되시는 이제 한 분에게는 지금 영상에 나오고 있는 요 아이와 똑같은 아이 혹은 컬러가 한 개 더 있다 그랬잖아요. 네, 파추 컬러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은 제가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에서 네, 어, 배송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사실 앞전에 크리스마스 구독자 이벤트를 해보고 아, 참 이렇게 나누고 선물을 하는 게 좀 기분이 많이 좋다 그런 걸 느껴가지고요. 이번에도 이 신발을 리뷰하면서 갑작스럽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봐야지 생각이 들었고요. 사실 이번에는 이제 한 분밖에 제가 선물을 못 드리지만은 어, 좀 더 채널이 많이 더 성장하고 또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이 더 잘 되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또 많이 더 선물도 나눌 수 있는 스케이트보드 브이로그가 되겠습니다. 당첨되시는 분은 저랑 커플 신발이십니다. 이왕이면 이 컬러로 해요. 똑같은 컬러 해요. <laughs> 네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쳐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스케이트보드 브이로그였습니다. 바이바이.